나이 들면서 어떤 모습으로 늙어갈지 한 번쯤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활기차게 노년을 보내고, 어떤 사람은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늙어갑니다. 그렇다면 어떤 모습으로 늙어가느냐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노년의 10가지 다른 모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노년의 모습과 그에 따른 예시, 그리고 보다 나은 노년을 위해 할 수 있는 해결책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나이 드는 것이 두렵거나 막막한 분들에게 작은 방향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첫째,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모습이죠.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을 챙기면서 활기차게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몸이 건강해야 삶의 질도 올라갑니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예를 들면 70세에도 마라톤을 뛰는 어르신, 유럽 곳곳을 여행하는 노부부, 새로운 취미를 배우며 삶을 즐기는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젊을 때부터 몸을 잘 관리하고 건강한 습관을 들여왔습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면서 삶을 활기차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젊을 때부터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하루 30분씩 걷기만 해도 건강이 달라집니다. 또한 소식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먹지 않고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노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관계 속에서 노년을 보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족의 소중함이 더 크게 다가오죠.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손주를 돌보며 활력을 얻는 할머니, 자녀들과 주기적으로 여행을 다니는 아버지, 형제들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단순히 가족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고 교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손주와 함께 놀이를 하거나 가족과의 추억을 쌓기 위해 노력하죠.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가족과의 소통을 꾸준히 이어가고 젊을 때부터 신뢰와 사랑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은 먼저 연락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친구보다 가족이 더 중요한 존재가 됩니다. 셋째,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노년. 노후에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삶의 질도 올라갑니다. 돈이 행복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경제적 안정이 있다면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죠. 예를 들면 여유롭게 취미생활을 즐기는 분, 원하는 곳으로 여행을 다니는 분, 사회에 기부하며 보람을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젊을 때부터 체계적인 자산관리와 절약 습관을 기르고 투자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젊을 때부터 철저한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연금, 투자, 저축 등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죠. 노후를 위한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넷째, 외롭고 쓸쓸한 노년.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단절되고 고립된 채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생각보다 흔합니다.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냈거나 자녀들과 연락이 끊긴 경우, 또는 오랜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면서 혼자가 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면 자녀와 연락이 끊긴 독거노인, 친구나 배우자를 모두 떠나보내고 혼자가 된 분, 건강이 나빠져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 종일 혼자 집에 있는 경우가 많고 누구와도 대화를 나누지 않는 날들이 길어지곤 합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젊을 때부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봉사활동을 하거나 종교 모임에 참석하는 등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후회와 아쉬움이 가득한 노년. 삶을 돌아보며 그때 이렇게 할 걸 하며 후회를 많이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인생은 한 번뿐인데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며 살아가는 것은 너무 아쉬운 일이죠. 예를 들면 하고 싶은 일을 미뤘다가 결국 하지 못한 분, 가족과의 관계를 소홀히 해서 후회하는 분, 건강을 챙기지 않아 고생하는 분들이 있죠. 이런 후회를 줄이려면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해야지라는 생각을 버리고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인생은 짧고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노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도전이 노년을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일을 배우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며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죠. 예를 들면 60대의 대학에 다시 입학한 할아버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할머니 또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세상과 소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배우고 도전하면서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갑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버리고 도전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지금이라도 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도전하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됩니다. 일곱째, 봉사와 나눔으로 행복한 노년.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봉사하며 보람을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노년에는 물질적인 것보다 정서적인 만족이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남을 돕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큰 기쁨과 의미를 찾을 수 있죠. 예를 들면 노숙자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는 할아버지, 어린이들에게 무료로 교육을 해주는 할머니, 환경보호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자신이 가진 시간과 능력을 나누면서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는 나눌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돈이 아니어도 됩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거나 작은 도움이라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와 연결되면서 외로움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덟째, 자연 속에서 평온한 노년. 도시를 떠나 조용한 시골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여유롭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죠. 예를 들면 작은 텃밭을 가꾸며 자급자족하는 할머니, 강아지와 함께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할아버지, 시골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여유로운 삶을 즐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의 생활은 단순히 조용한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환경을 찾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작정 도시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해보고 필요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아홉째, 지식과 경험을 전하는 노년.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후세에게 전하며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삶의 지혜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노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후배들에게 멘토링을 해주는 분, 자서전을 써서 자신의 이야기를 남기는 분, 강연을 다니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정리하고 그것을 전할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열째, 후회 없이 행복한 노년. 이 모든 요소를 적절히 조화롭게 유지하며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노년의 모습일 것입니다. 건강도 챙기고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며 도전과 나눔을 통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행을 다니면서도 건강을 유지하는 분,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면서도 개인적인 꿈을 이뤄가는 분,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면서도 사회에 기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매 순간을 소중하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삶을 위해 노력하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하고 싶은 일은 미루지 말고 중요한 관계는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노년의 다양한 모습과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며 활기차게 사는 것, 가족과 함께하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 경제적 안정을 바탕으로 원하는 삶을 설계하는 것, 그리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며 외롭지 않은 노년을 만드는 것까지. 또 도전을 즐기고 배움을 멈추지 않으며 봉사와 나눔을 통해 의미를 찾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루면 후회 없는 행복한 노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스스로 선택하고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꾸고 앞으로의 삶을 긍정적으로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